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kisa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관리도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C 중에서도 이제 관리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우리가 공업 통계에서는 검정, 추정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모집단이 있을 때 이 모집단에서 이제 시료를 추출하죠. 그 시료에서 나온 값들을 통계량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과연 진짜 변했느냐, 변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검정을 하고 다시 이제 새로운 모집단이 채택이 되면 그것을 새로운 모집단으로 하고 추정을 하고, 그죠? 또 그다음에 이렇게 뽑는 방식에 따라서 <clears throat> 샘플링이었죠. 뭐 계통 샘플링, 지그재그 샘플링, 2단계 샘플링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어떤 이러한 새로운 시료를 뽑았는데 새로운 시료가 이제 우리가 채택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놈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관리. 그러니까 퍼짐, 흩어짐이 한 이 정도 되니까 일반적으로 정규 분포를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퍼진 정도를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우리가 관리를 할 때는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 이내, 99.73% 이내에 어떤 우리 회사의 어떤 <clears throat> 뭐 특성이 여기 이제 포함되도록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이 3시그마를 또 벗어날 수도 있겠죠. 그죠? 플러스 3시그마, 마이너스 3시그마 바깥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0.27% 정도는 그런 것들은 이제 이상 원인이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우리가 어떤 즉시 긴급 조치를 해야 된다든지 공정을 한번 점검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공업통계 샘플링 배우고 나서 관리도로 넘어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관리도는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 관리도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1924년, 자, 1924년에 슈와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슈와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책에도 잘 적혀져 있습니다만은, 자, 슈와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뭐 슈왈트, 슈와르트 뭐 같은 어차피 외래어이기 때문에요. 자, 이 사람이 이제 3시그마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 도법을 얘기를 했죠. 1924년 같으면 결국은 이게 2차 세계대전 때입니다. 그죠? 그리고 전쟁이 발발했을 때 각종 무기 만드는 것이나 기계 만드는 것이나 또 그다음에 어떤 각종 기법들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죠. 사람이 이제 죽을 상황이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빨리빨리 뭐든지 만들고, 그만큼 사람이 어떤 그 잠재적인 그런 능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쁘고 궁하면 뭔가 태어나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법을 하게 된다. 자, 이건 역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바와 같이, 자, 크게 보면 자, 계량형 관리도와 계수형, 계수치 관리도로 크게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가시기 전에 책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제1절 관리도의 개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관리도의 개념. 자, 관리도는 사내에서 품질의 흩어짐을 관리하기 위해 일정 범위를 정한 일종의 도표를 말한다. 자, 밑줄 긋습니다. 1924년 슈아르트에 의해서 처음 발명되었다. 밑줄 그어 놓으시고, 자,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1963년 KSA 8258이 제정되면서 자, 우리나라도 무엇을 적용하고 있다. 밑줄 긋습니다. 우리나라도 역시 슈아르트의 3시그마법을 적용하고 있다. 자, 이것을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clears throat> 자, 나머지는 그냥 보시면 됩니다. 한번 2번 양쪽 갈로, 3번 양쪽 갈로 한번 읽어보시고, 자, 1.2 우연 원인과 이상 원인이 있죠. 그죠? 자, 관리도는 공정에서 발생하는 우연 원인과 이상 원인을 발견하고 특히 이상 원인에 의한 변동을 제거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게 된다. 자, 우연 원인 chance cause라고 되어 있고요. 이상 원인은 assignable cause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연 원인이란 말 밑에 밑줄을 긋고 같은 표현이 자, 불가피 원인, 피할 수 없던 원인이란 말이죠. 피할 수 없다. 불가피 원인. 자, 그렇게 적어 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상 원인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가피 원인, 피할 수 있는 원인이다. 이 말이죠. 자, 우연 원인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생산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상태 하에서도 어쩔 수 없이 어떤 연유에선지 모르게 발생되는 원인으로서 불가피 원인이라고도 한다. 또한 억제할 수 없는 원인이라고도 한다. 그러므로 우연 원인에 의한 산포만이 가지는 상태를 자, 관리 상태, 안정 상태라고 한다. 우연 원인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발생하더라도 우리가 이것만, 즉 우연 원인만 발생했을 때를 관리 상태라고 한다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2번 이상 원인으로 가시게 되면 자, 우연 원인과 달리 어떤 다른 원인이 가미된 산포를 일으킬 때가 있다. 이를 잘 살펴보면 피할 수 있는 원인으로서 다른 표현으로는 우리 가피 원인, 우발 원인, 특수 원인이라고 한다. 자, 이상 원인은 밑줄 꺼요. 관리를 잘하면 없앨 수 있다 없다? 있는 원인이다. 있는 원인이다. 이런 산포가 발생되는 경우 공정은 관리되지 않은 상태라고 한다. 즉 이상 원인이 발생하면 공정은 관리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겁니다. 앞에 보았던 우연 원인은 발생하더라도, 즉 우연 원인만 발생하는 경우는 관리 상태다. 하지만 이상 원인이 딱 들어가는 순간 이것은 관리 상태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것은 어떤 공정을 재배치한다든지 불량을 잡아낸다든지 설계를 다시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잡아낼 수 있는 원인입니다. 이상 원인. 자, 그리고 이런 상태를 자, 정상 상태가 아닌 이상 상태에 있다고 한다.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자, 다음 3번 이상 상태를 판단하는 검정 과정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검정을 할 수 있는데, 자, 1번 귀무가설 대립가설을 우리가 세우죠. 귀무가설 대립가설을 세우는데, 자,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 이내에 들어갈 확률은, 벗어날 확률은 0.27%, 반대로 벗어날 확률은 0.73% 정도 99.73%니까, 그죠? 굉장히 많죠. 공정이 정상 상태에 있을 때 품질 특성의 확률 분포의 모수를 시그마 O 오리지널, 공정에서 시료를 추출했을 때 확률 분포의 모수를 시그마라고 하면 가설은 다음과 같다. 귀무가설은 같다. 같다. 하지만 대립가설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음에 2번의 평균치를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 시그마 안에 포함될 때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공정의 이상 원인이 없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일종의 뭐 기각역입니다. 자, 다음 3번 중심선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3 시그마, 보통 이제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이제 많이 나타내죠. 우리가 조금 전에는 제가 이렇게 옆으로 그랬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또 뭐 세로로 그래도 어차피 같으니까요. 자, 위쪽에 있는 것을 우리가 플러스 3 시그마, 밑에 있는 것을 마이너스 3 시그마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들어올 확률이 99.73, 밖으로 나갈 확률이 0.27%다. 이 이야기죠. 그죠? 될 수 있으면 이 안에 이제 우리가 품질의 특성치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물론 들어가 있더라도 특수한 경우에는 관리 상태가 아니라고 보는데, 자, 그런 것들 관리도를 보는 방법 뒤쪽에 나오니까 뒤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이 중요하죠. 4번. 4번. <clears throat> 4번이라기보다는, 자, 요것이 이제 센터 라인. 요것이 이제 센터에 있으니까 요것을 이제 센터 라인이라고 하고, 그 다음 위에 있는 이것을 이제 UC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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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per center line. 그 다음 LCL, lower center line이라고 해서 LCL이라고 한다는 것이 지금 3번 양쪽 괄호의 설명이고요. 자, 이 센터 라인은 EX다. X의 기대치, expectation, 평균이니까 이 중심에 있는 거니까 결국 EX, 뭐 포아송 분포에서 M, 그죠? M 뭐 이런 것들과 전부 다 같은 표현이고, 또 뒤쪽으로 가면 뭐 세타, 우리 나중에 이제 뭡니까? 신뢰도, 신뢰성 이런 쪽으로 가면 세타, 저것도 같은 표현입니다. 전체적으로. 물론 뭐 X bar, 뮤 전부 다 같은 표현이죠. 그죠? 모집단의 평균 뮤, 그 다음에 시료의 평균 X bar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중심과 일맥상통하는 그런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4번 양쪽 괄호 3시그마 관리 한계선을 사용할 경우 HO가 맞는데, 자, H1을 채택할 확률을 우리가 일종과 알파, 생산자 위험, 기각률, 유의 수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죠? 맞죠? 그럼 뭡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 자, 여기에 해당하는 거, 여기에 해당하는 거. 그럼 이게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2분의 알파, 여기에서 2분의 알파, 두 개 더해서 이제 알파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렇게 될 거고.
자, 공정이 이제 이렇게 이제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뮤 5였는데 공정이 치우침이 발견해서 공정이 치우침이 이제 발생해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되었다. 요렇게 되었다. 그러면 이 분포에 대한 평균은 뮤1이 여기 있습니다. 그죠? 뮤5가 뮤1으로 이만큼 이제 치우침이 생겨버렸죠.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부분, 빗금친 부분을 우리가 1-베타라고 하고, 자, 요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제 베타라고 하는 거예요. 베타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오죠. N을 크게 했을 때, 우리가 N을 크게 했을 때, 자, N을 크게 했을 때, 알파는 보통 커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옆으로 그냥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적어 두시고, 그 다음 베타는 작아진다. 그럼 1-베타는 일반적으로 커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n이 커지면 왜 알파가 커지냐면 n이 커지죠. 많이 뽑겠다는 것이죠. 많이 뽑으면 이 분포 자체가 커질 거 아니에요. 분포 자체가 요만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만큼 이렇게 커지겠죠. 많이 뽑으면. 그러면은 알파 자체가 커지죠. 알파 자체가 커집니다. 알파 자체가 커지면, 자, 베타 자체, 이것도 베타 자체인데 베타 자체는 이제 작아지고 상대적으로 1-베타는 커지고 뭐 이런 형태가 이제 될 수 있죠. 그죠? 알파와 베타는 거의가 어떻습니까? 거의가 이제 저런 상태죠. 좀, 뭡니까? 반대의 어떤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왜 이거 갑자기 이쪽으로 왔죠? 자, 4번 양쪽 괄호 3시그마 관리 한계선을 사용하는 게 H5가 맞는데 H1을 채택할 확률, 아, 이것이 이제 일종과오다, 알파다, 생산자 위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이것이 이제 0.27%에 불과하다. 그러나 모수에 약간의 변화가 생겨서 H1이 맞는데 H5를 채택할 확률이, 자, 이거죠, 그죠? 약간의 변화가 생겨서 이때 이종과오를 우리가 베타라고 하고, 이 베타는 소비자 위험이라고 하죠, 그죠? 폭이 다소 넓기 때문에 크게 된다. 그러나 3시그마 관리 한계선은 알파와 베타를 적절히 균형시켜야 되고, 자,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 관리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2시그마 사이를 경고선. 자, 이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면 플러스 마이너스 2시그마 안에 들어가는 것은 95.45%죠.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 그죠? 그 안에 이렇게 있죠. 플러스 2시그마, 자, 마이너스 2시그마. 자, 이 상황을, 이 선을 우리가 경고선이라고 한다. 박스 쳐놔 놓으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3시그마는 어떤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치선이라고 한다. 이렇게 합니다. 1 마이너스 베타는 우리가 검출력이라고 하죠. 그죠? 검출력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1.3, 1.3. 목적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목적에 따른 분류. 자, 해석용 관리도가 있고요. 관리용 관리도가 있는데, 자, 그냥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공정의 실태를 파악하여 어떤 원인에 의해 어떤 산부가 생기는가를 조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관리도고, 관리 한계선을 점선으로 기입하고요. 점선 밑줄 끊어 놓으시고, 관리용 관리도는 1점 쇄선으로 기입한다 정도만 밑줄 끄시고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1.4 관리도의 종류가 있습니다. 계량치, 계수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X bar R 관리도, 그 다음에 XR 관리도, X bar S 관리도, MER 관리도, LS 관리도, 뭐 large, small 이렇게 되겠고요. 계수치는 우리가 NP, PCU 이렇게 됩니다. 부적합품수, 율, 부적합수, 단위당 부적합수 이렇게 이제 나타나지고, 그 다음에 기타 관리도로서는 뭐 CUSUM 관리도라고 해서 누적합 관리도, 그죠? 그 다음에 EWMA 지수 가중 이동평균 관리도, 그 다음에 이동평균 관리도, 차이 관리도 등이 있다. 특수 관리도는 세부적인 내용은 좀 나오기 힘들고 개론 정도 그런 것들을 보고 가시면은 시험에는 대비가 됩니다. 자, 제2절 계량값 관리도. 그럼 계량치 관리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먼저 보시죠. 자, X bar R 관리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제가 칠판에 적어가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 bar R 관리도 계량치에서 X bar R 관리도가 있는데, 자, X bar라고 하는 것은 중심, 즉 중심 평균에 대한 관리도고요. R은 뭐냐면 range, 즉 가장 큰 놈과 가장 큰 작은 놈을 빼면 range가 되겠죠. 즉 범위, 흩어짐에 대한 관리를 하겠다. 그러면 중심과 흩어짐에 대한 관리를 동시에 하겠다 하는 것이 뭐냐면 X bar R 관리도가 되겠죠. 그죠? 자, 또 역시 뭐 하나 제가 한번 그려보고요. 자, 여기에서 자, 우리가 5개를 뽑았다. n equal 5 뽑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 자, 첫 번째 뽑았을 때, 첫 번째 5개 뽑았을 때 하나, 둘, 셋, 넷, 5개의 데이터가 나올 것이고, 두 번째 뽑았을 때도 또 5개가 나올 것이고, 쭉쭉쭉 해서 총 몇 개까지 뽑을 수 있냐면 우리가 K개, K번만큼 반복했다. 자, 이 K는 일반적으로 20에서 25번을 25회 정도를 반복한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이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자, XI bar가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첫 번째 뽑았는데, 첫 번째, 자, 이 5개죠. 5개 뽑았을 때 평균치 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낼 수 있죠. 5개 중에서 평균 5개 다 더해서 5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을 x1 bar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맞죠? 그죠? x1 bar. 두 번째 x2 bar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쭉쭉쭉쭉 내려와서 x, 자, k개까지 내려왔으니까 x, k bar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 x1 bar부터 xk바까지의 평균을 낼 수 있을까요? 낼 수 있죠. 자, x1 bar 더하기 x2 bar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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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xk바까지 다 더하고 그것의 평균을 내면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x바들의 평균이다 해서 x바바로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뭐라고요? x바바로 나타낼 수 있다. 자, 그다음에 R 보시죠. R. 자, R은 RI라고 표현을 합시다. 자, 첫 번째 뽑았을 때 제일 큰 놈에서 제일 작은 놈을 빼면 R이죠. R range는 제일 큰 놈 빼기 제일 작은 놈이니까. 그럼 이것을 R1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것도 큰 놈 작은 놈이 있을 거니까 그걸 빼면 R2라고 할 수 있겠죠. 쭉쭉쭉 내려와서 RK만큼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R1과 RK까지 다 더해서 K로 나누면 R bar가 나올 수 있겠죠. 즉 범위의 평균치인 R bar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X bar bar를 관리하자, R bar를 관리하자 하는 것이 바로 X bar R, 즉 X bar R, X bar R 관리도가 됩니다. 그렇게 이름이 명명이 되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실 것은, 자, 이거 자, 보셔야 됩니다. K는 몇 개 정도 되어야 되느냐. 자, 그러면 이 X bar 관리도부터 우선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X bar R 관리도에서 X bar 관리도를 한번 보도록 하는데, <clears throat> X bar 관리도를 보도록 하는데, 자, CL 중심선이 이제 중요하죠. 중심선. 자, 중심선. 중심선 평균이, 자, 이게 X bar bar가 중심이죠. 그죠? 어떻게 계산했나요? 이거는 공식으로 나타내면 시그마 X bar, 즉 얘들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눴죠? K로 나눴죠. 그래서 K. 이것이 CL이 됩니다. CL. 자, 같은 의미로 X bar bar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UCL과 LCL. 자, upper centerline과 자, lower centerline. 자, upper centerline과 lower centerline인데 얘는 X bar bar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3배의 표준 편차의 3배니까 자, 시그마 X bar, 즉 이 얘들의 이 집단에 대한 플러스 3배만큼 마이너스 3배만큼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관리하자는 것이 지금 centerline과 UCL과 LCL이 되겠죠. 플러스 하면 UCL, 마이너스 하면 LCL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시그마 X바는 우리가 뭡니까? 그걸 할 수 있죠. 저 뭡니까? 그 시료를 뽑아서 추측을 할 수 있죠. 그죠? 이거는 모집단에 대한 것이고, 뽑아서 우리가 분산을 하면 중심극한 정리에서 3 루트 n분의 시그마 요렇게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뽑아서 시료로 가게 되면. 그리고 이 시그마는 다시 어떻게 하냐면 D2분의 R bar로 우리가 추측이 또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자체는 X bar bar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3배의 루트 n분의 D2분의 뭐 R bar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전체를 우리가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전체를 자, 뭐까지? 이까지.
자, 이렇게 묶었는 것을 우리가 A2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A2, A2. 한 단계 더 진행하겠습니다. 자, 루트 n을 집어넣고, 자, 루트 n d2 분의, 자, 3 R bar가 있겠죠? 3 R bar. 자, 요것을 요렇게 묶어서 요것을 A2라고 합니다. A2. 그러면 결국은 A2 R bar가 되겠죠? A2 R bar. 마찬가지 마이너스도 되겠죠? 마이너스. 그러면 우리가 UCL은 A2, 자, A2 R bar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 뭐 앞에 여기 빠졌다, 그죠? X bar bar 플러스 마이너스 A2 R bar. 지금 어느 순간부터 빠졌죠. 여기서부터 X bar bar 빠졌는데, 자, X bar bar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렇게 되면 결국 X bar bar 플러스 마이너스 A2 R bar 플러스는 UCL, 마이너스는 LCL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될 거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R 볼까요? R 관리도. 자, R 관리도는 CL, CL이 어떻게 되죠? CL. 자, CL은 R bar가 되겠죠? R bar. R bar 어떻게 계산했죠? R bar. 이 R을 다 더해서, 즉 시그마 RI를 다 더해서 나누기 K를 하면 center line이 나오죠. 그 다음 UCL, LCL, UCL, LCL은 어떻게 나오느냐? 자, 기본적으로 개념에 의해서 R bar, 즉 이 R bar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 시그마, 뭐의 시그마? 범위에 대한 표준 편차, 이 개념이 될 거고, 자, 이 개념이 될 거고, 이 개념에서 우리가 R bar 플러스 마이너스 3, 자, 여기에서 이 시그마 R은 D3 시그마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럼 D3, 자, small d3, 이 소문자 D3는 뭔데? 표값입니다. 어떤 사람이 표를 만들어서 이 D3 시그마를 시그마 R이라고 충분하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이 값들은 무조건 줍니다. 주기 때문에 이렇게 공식이 전개된다 정도 여러분들이 봐두시고요. 자, 다음에 자, 이 시그마 자체는 다시 어떻게 R bar 플러스 마이너스 3D3에서 여기서 시그마가, 자, 시그마가 D2분의 R bar가 되듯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D2분의 R bar로 전개를 할 수 있고요.
D2분의 R bar로 전개를 할 수 있고요. 그럼 R bar와 R bar가 지금 동시에 있기 때문에 R bar를 동시에 빼서 괄호 1 더하기 3 D2분의 자, D3 괄호 닫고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자, 위에 플러스 1 더하기 3 D2분의 D3를 D4라고 합니다. D4. 마이너스를 D3라고 해요. 그럼 결국은 나올 수 있는 것이 R bar D4 또는 R bar D3까지도 전개가 되겠죠. 자, 이렇게 굉장히 이제 각종 표값들이 들어감으로써 복잡해질 뿐이지 결국 의미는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X bar R 관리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 시간, 무게, 강도, 순도, 지름, 연속적인 계량치로 나타나는 공정관리도로 사용한다. 축, 지름, 끈의 인장 강도, 화약품의 순도, 뭐 전구의 소비 전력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자, 데이터의 수집은 군의 수가 K가 자, 20에서 25개고 N은 자, 이것이 이제 N이죠. N. 이것이 이제 N이 되는데, 자, N은 약 3에서 한 5개 정도 이렇게 뽑으면 된다. 밑줄 그어 놓으시고, 자, 3번 동그라미 X바는 중심에 대한 관리를, 즉 평균에 대한 관리를, R은 퍼진 정도, 즉 흩어짐에 대한 관리를 하게 된다. 자, 이번 Xbar R 관리도의 작성 절차 N 및 K를 결정하여 데이터를 뽑는다. 뭐 3에서 5 또는 이 자체는 한 20에서 25. 2번 다음 공식에 따라 각 시료의 평균 및 범위를 계산한다. 자, 이거 평균 계산할 수 있었죠. 그림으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요거 x1 bar는 요거 해서 하는 거니까 시그마 xi 나누기 n이다. 그죠? x 바바는 이 x1 bar, x2 bar를 다 합쳐서 다시 나타낸 것이 x 바바다. R은 x maximum 마이너스 minimum인데 R bar는 결국은 R bar는 요렇게 다 더해서 나누기 나누기 K를 하게 된다. 3번 관리도의 관리 한계선, 이것이 핵심이죠. 별표 3개. 자, Xbar 관리도는 중심선이 X바바는 K분의 시그마 XI bar들의 summation을 K로 나눈 것이다. 그 다음에 관리 상한선과 하한선이 있습니다. X바바 플러스 그 다음에 A2R 플러스 X바바 플러스 A2R bar, 그 다음에 마이너스 A2R bar는 LCL이죠. 그 다음 R 관리도는 R bar는 시그마 RI를 K로 나눈 것이고 결국 결국 흘러가서 흘러가서 결국은 D4와 D3로 나눌 수 있는데 D4는 1 더하기 3 D2분의 D3 이런 것들은 표값이니까 준다. 1 마이너스 3 D2분의 D3는 D3라고 한다. large D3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고려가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자, 표 밑에 보시게 되면 단 N이 6보다 같거나 작을 때 D3의 값은 부록표의 마이너스 값이므로 LCL은 고려하지 않는다. 이때 표기는 그냥 옆으로 선만 하나 바만 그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n이 6보다 요럴 때는 그 자체가 이제 표값 자체가 나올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4번에 관리 한계를 기입하고 관리 통계량을 타점한다. 5번 관리 상태인지 판정한다. 이렇게 이제 갑니다. 자, 3번 X bar R 관리도의 공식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해요. UCL, LCL은 자, expectation X bar의 즉 중심이 중심. 일종의 뮤죠, 뮤. X bar죠. 그러니까 X bar 플러스 마이너스 3배의 D, standard deviation을 말하고요. 표준 편차. 자, 표준 편차의 3배 왔다리 갔다리인데 이것을 전개하니까 결국 X bar 플러스 마이너스 3 시그마 X bar가 되었는데 이게 이제 기본 출발이고 전개가 되더라. 이런 이야기죠. 다 중요합니다. 자, 위에서 시그마 hat. 자, 이것을 추정한 값은 D2분의 R bar고 A2는 루트 N D2분의 3을 말한다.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이제 R bar에 대한 이제 UCL, LCL이 있죠. 이 R bar 더하기 마이너스 3DR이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전개를 쭉 해나가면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죠? 이렇게 뭐 R bar D4 결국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고요. R bar D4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D2 시그마, D1 시그마, 시그마로 나타내는 그런 부분도 한번 보시고 뭐 표값이 이제 만들어내는 사람에 따라서 나는 이것을 표값 이걸로 할란다. 이렇게 하면 또 공식 하나 더 늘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서 뭐 D2분의 3, 안 그러면 D2분의 2를 뭘로 할란다. 이렇게 하면 또 생길 수 있겠죠. 각종 통계학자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예전에 어떤 관리도보다도 지금 굉장히 좀 복잡해졌거든요. 그런 상황들 때문입니다. 자, 다음에 위에서 D1은 D2-D3, 그다음 D2는 D2 플러스 D3고, large D3는 1-3, 이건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위에서 뭐는 뭘 나타낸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시험에 좀 안 나오면 좋겠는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사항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죠. 어쩔 수 없는 사항이고요. 자, 어쩔 수 없는 사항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요렇게 하면, 자, 제일 밑에 보면 D2, small d2, D3, large D1, D2, D3, D4 값은 N에 따른 부록표의 값이다. 우리 제일 뒤에 가면 부록표가 있는데 부록표에 따른 값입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표 자체를 이렇게 파일 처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주지 않고 문제 옆에 그냥 D2, D3가 얼마다 이렇게 문제에 바로 딸려서 나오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주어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래도 지금 관리도, 서론, 개론 정도 보았고요. 그 다음에 X bar R, 자, 중심에 대한 관리도, 범위에 대한 관리도, 기본적인 것들 한번 했는데 얘들은 뭐 이렇게 나타냈죠. 또 뒤에 가면은 또 기본에서 출발을 쭉 해서 뒤쪽에 가면은 굉장히 또 어지럽게 또 전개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이제 외우는 거죠. 외우는 거. 그래서 품질 경영을 누가 술이다, 수학이다 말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볼 때 우리 국가기술 자격시험에서 보는 품질 경영 기사는 암기입니다. 오히려 막 말로 하는 게 있죠. 우리 산업안전기사 같은 경우는 진짜 말 많거든요. 말이 많다는 얘기는 이론적인 거 외워야 될 게 많다는 겁니다. 산업안전기사도 있어요, 사실. 기사 자격증이 있는데 산업안전기사가 제가 볼 때는 더 어렵습니다. 품질경영기사가 더 쉬워요. 얘는 답이 보입니다. 근데 말로 하는 것들은 사실 너무나 분량이 많습니다. 깊은 데서는 할 수도 있고 또 우리 한국말이 우리 한글이 또 어려워요. 뉘앙스 자체가 조금만 바뀌면 이게 아닌 것이 아닌 것이 아니옵니다. 이렇게 되면 짜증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